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및 소셜미디어 점수입니다. 다음은 방송 점수 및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 중 실시된 앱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구월 둘째 주 일 위의 주인공은 박지현 씨 축하합니다. 박지현 씨의 녹아버려요가 구월 둘째 주 일 위를 차지하면서 다섯 번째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습니다. 박지현 씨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트로피는 저희가 꼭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트롯쇼 마칠 시간이고 뜨거웠던 여름도 보내줘야 할 시간입니다. 신기하게도 계절이 바뀌니까 마음도 바뀌는 것 같아요. 열정보다는 감성의 자리가 더 커지면서 발라드가 듣고 싶고 책도 읽고 싶고 편지도 쓰고 싶고 다들 이런 마음 들지 않으세요? 그럼 오늘 밤엔 편지 한번 써보는 건 어떨까요? 누가 그러는데 편지 쓸 때 맨 마지막 문장이 그 사람의 진심이래요. 처음은 인사고 중간은 의미고 끝은 마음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오늘은 마음을 담은 영상 편지로 끝인사를 대신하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그대를 많이 아껴요. 지금까지 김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면서 모른 척하나 듣고도 모른 척하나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이렇게 애만 타는데 요동치는 내 심장.